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어, 유월 이일 금요일입니다. 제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어, 오늘 여러분들께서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들, 그리고 이제 또 한 꼭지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, 에, 오늘 올리는 종목들은 좀 쉬운 패턴의 종목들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찬찬히 보시고 또 뭐 일박 이일 정도 뭐 이렇게 봐야 되는 그런 종목들도 있으니까 어, 좀 강한 종목들보다는 좀 트레이딩하기 쉬운, 그죠? 그런 종목들 좀 올려드렸으니까 좀 참고를 하시고요. 막 급하게 막 손절하고 이럴 필요 없습니다. 아시겠죠? 그죠? 제가 드리는 종목은 어, 오늘 눌릴 때 샀다 하더라도 조금 비싸게 샀다. 그럼 가만히 보고 있다가 좀 밀릴 때 좀 더 사서 뭐 다음날 뭐 이익 실현을 한다든지. 그러나 너무 꿈을 꾸는 건 아닙니다. 뭐 목표가가 얼마 이런 건 아니고 파동이 나올 때 무조건 여러분들께서 이익 실현하는 그런 전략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이데일리온에서 아, 유료 방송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, 여러분들께서 수익이 좀 발생하면은 뭐 저와 함께 천만 원으로 삼 년 안에 삼십억을 만드는 뭐 그런 어떤 목표를 갖고 가는, 어, <laughs> 배에 탑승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참 많이 여기서 여러 번 말씀드리고 수익이 <laughs> 안 난 건 아닙니다. 수익이 아주 짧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제 거의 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면은 지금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, 여기서 말씀드리고 뭐 바로 십오 퍼센트 급등하고 또 뭐 요런 데서 말씀드려갖고 요렇게 상승하고 또 요런 데서 말씀 요렇게 상승하고 지금 몇 번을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요 지금 보면은 유월 이일부터 지금 예, 제가 여기에 뭐, 어, 암학회, 그죠? 요 관련해서 올렸던 종목들은 찬찬히 잘 가고 있어요. 보면은. 어, 근데 이제 이 지금, 음, 차백신 연구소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유월 오일, 그죠? 뭐 세계 최대 이 공시는 매일 나오고 있어요. 보면은, 어, 유에스에이 참가 글로벌 사업 확대 모색, 그죠? 어, 이 차, 차바이오 그룹이거든요. 차백신과 뭐 차 백신 연구소하고 차바이오텍은 같은 뭐 깐부잖아. 형 동생이니까. 그죠? 이 세, 보스턴에서, 미국 보스턴에서 어, 세계 최대 바이오 전시에 참가한다. 그죠? 뭐 여기서 이제 그들이 갖고 있는 면역 증강 플랫폼에 관련돼 있는 요런 부분들, 기술 이전과 관련돼 있는 부분들을 좀 얘기를 하겠다. 뭐 이런 얘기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아직 뭐 임상이나 이런 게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임상에 들어가면 어떻습니까? 돈이 많이 들겠죠. 그죠? 그래서 어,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기술 이전이 이루어진다든지 이렇게 되면은, 어, 왜 그런 데 참가를 할까요? 그죠? 가능성이 없다면은 가겠습니까? 아니지 않습니까? 그죠? 뭔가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지표가 이거 지금 보면은 상장한 이후에 지금 보면은 거의 한 뭐, 어, 팔 개월, 구 개월을 지금 이렇게 바닥을 기고 있는데, 이제 서서히 보면은 이제 고개를 들 만한 그런 어떤 자리를 좀 잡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이제 이 주가가 움직이려면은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한올 바이오파마처럼, 그죠? 이렇게 파동이 나오고 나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흔들고, 그죠? 이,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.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크게 흔들지도 않고 찬찬히 지금 보면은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이 어느 일정 매집이 좀 돼 있지 않나 이렇게 보거든요. 흔들질 않는다니까요. 흔들면 이제 물량을 뺏기겠죠. 흔들면 무조건 뭐 그죠? 어, 개인들의 어떤 매수세가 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, 아, 요런 종목들이 오늘 좀 고개를 쳐들면서 찬찬히 요렇게 이제 우상향이 될지 아니면은 뭐 급등 파동이 나올지 한번, 어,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이제 이 종목에 대한 제가 이제 <laughs> 어, 많은 이제, 예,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제가 여기서 많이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수익이 극대화되면은, 어, 여기 유료 가입을 하겠다 하시는 <laughs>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계속 이제, 에, 대응 전략이라든지 방향성에 대해서, 어, 올려드렸습니다. 잘 한번 참고하시고 오늘 금요일이니까 잘 정리하시고, 어, 대박 맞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